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2026년을 목표로 ROKS 제주 FF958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한국 해군의 상징적인 호위함 중 하나이며 그 과거와 의미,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함께 살펴볼 텐데요. ROKS 제주는 1988년 5월 3일에 진수되었고 1990년 1월 1일에 정식 취역한 울진 클래스 프리게이트 프리깃함입니다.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인 제주시, 제주도를 기리기 위해 명명되었고 제주의 자연과 해양을 수호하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이 함정은 길이 약 103, 7m, 폭 약 12, 5m, 만재 배수량 약 2215톤으로 설계되었으며 최고 속도는 34노트에 달했습니다. 무장으로는 대함미사일, 어뢰, 76mm 함포, CIWS 등이 갖춰져 있어 당시로서는 해상방위에 매우 유능한 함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최신 전장 환경과 기술 변화에 맞춰 해군은 더 고도화된 함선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실제로 ROKS 제주는 2022년 12월 30일 자로 퇴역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이로써 이 함은 한국 해군에서 현역 활동을 마쳤지만 그 존재와 역사적 의미는 여전히 중요합니다. 2026년을 목표로 한다면 우리는 이 함정의 유산 혹은 후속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이야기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제주의 이름을 단 이 함이 보여준 상징성에 대해 생각해볼까요? 제주는 대한민국에서 자연과 해양 환경의 가치를 대표하는 지역입니다. 따라서 ROKS 제주는 단순한 군함을 넘어 대한민국이 해양안보와 환경을 동시에 고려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과거의 기술적 한계와 발전 과정을 통해 우리가 미래 함정 설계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예를 들어 오래된 함정이지만 그 구조와 운용 경험은 새로운 프리깃 함정이나 해양작전 플랫폼 개발 시 밑거름이 됩니다. 특히 2026년쯤이면 해군은 무인수상체, 친환경 추진체계, 첨단 센서 및 네트워크 중심 작전체계 등 미래형 함정을 더욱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. ROKS 제주가 상징했던 것은 친환경 해양수호 혹은 지역명 함정이라는 이미지였습니다. 앞으로 해양안보가 단순히 군사적 위협 대응뿐 아니라 기후변화, 해양오염, 해상교통안전 등 다양한 과제와 연결된다는 점에서 제주의 이름을 다시 떠올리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. 예컨대 2026년 기준으로 해군이 해양환경 감시 선박이나 다목적 해상작전 플랫폼을 추진한다면 그 설계 구상에 제주의 정신, 자연